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하고, 항상 루너드 만들 땐 예, call to call to call to 여기 있네요. 엠랄말 이스돔, 엠랄말 이스돔. 증댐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때릴 무기 아니니까 증댐 필요 없어요. 664 211이 최하네요. 211이 최하입니다. 이것만 뜨면 돼. 이것만. 다 필요 없어. 그냥 6호도만 뜨면 돼. 6호도. 664 664 664 M M M 맞지? M 랄 말 말 말 말 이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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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64 664 664 664 664 664. 아, 그래. 욕심내면 안 되나? 261 갈까? 261? 욕심내지 말고. 261 261 261 261 261 261 261. 이거 실화야? 야, 이게 실화야? 이게 말이 돼? 아니지? 아니, 아니지? 에이, 아니지? 이게 실화라고? 아니지? 아닌데? 이거 꿈꾸고 있나? 아닌데? 와, 이건 아닌데? 이거 사실인가? 이게? 이게 진짜인가? 백섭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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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황당해서 막 화도 안 나네. 너무 황당해서 화도 안 나네.
베나, 해버렸다.
아유, 예, 4달러 감사합니다. <laughs> 동준씨님 4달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괜찮아요? 예, 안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내일은 이걸로, 예, 함성 지르고, 해보겠습니다. 예, 햄딘을 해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1호더라. 야, 이거 질딘 1호도면은, 일단 <laughs> 오늘 방송 여기까지. 네, 오늘 방송 여기.
Q Q Q Q Q Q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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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감사합니다. 예. 아유, 또 후원이 또 쏟아지네요. 감사합니다. 예, 괜찮아요. 예, 후원 받았으면 됐죠. 예. 1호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얘가 질디는 all skill이 0이라서 딱 1호더거든? 야, 진짜 이건 아닌데. 딱 1호더라서 이건 진짜 아닌데. 스피릿 낀 것도 아니고 진짜 이건 아닌데. Command가 모든 스킬. 홀실. 오더. 이렇게 지으면 되겠죠? 1749. 원래는 몇이에요? 원래는 몇이죠? 원래는 몇이죠? <laughs> 원래는 몇이죠? 500도 안 오르는데 문제는 시간이지, 시간. 시간이지. 1호도면 금방 끝난단 말이야. 야, 이거는 진짜 햄딘 아니면 못 써먹겠는데, 이건. 횃불 딸 때 릴리스나 뭐 그런 애들 잡을 때만 질러줄까? 보스 잡을 때만 질러야겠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내일. <laughs> 아빠이. 시간이요? 뭘 자꾸 보재. 무슨 의미가 있어. 뭘 자꾸 보재. 보면 뭐가 시간이 늘어나? 2호더일 겁니다. 지금 command 질렀으니까. 50초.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제가 언제 시청자한테 화를 냈죠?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화를 내본 적이 없는데요. 만약 제가 시청자한테 화를 냈다면 그건 기네스감이네요. 오늘이 기념할 만한 날입니다. 예.